이 잎 찍으려다가 쟤들이 나타났네요. 두 마리가. 설마 신혼여행 온 거 아니겠지? 아까 걔들? 걔들은 제대로 못한 것 같긴 한데 애매하네. 근데 두 녀석이 색깔도 비슷한 것 같고, 내가 봤던 하얀 오리가 저거였나? 저렇게 있으니까 하얀 오리로 보이거든요. 아까는 가까이에 봐서 약간 진한 색이고, 개 신기하네. 둘이 신혼여행 온 것 같기도 하고. 와, 근데 이 멀리 날아온단 말이야? 얘들이? 깜짝 놀랐네. 이렇게 멀리 날아올 수도 있구나. 이거는 그냥 집에서 키우는 오리가 아닌 거 아니야? 높이도 한 50m 정도는 올라온 것 같은데 이 높이까지 쟤들이 날라온단 말이야? 신혼여행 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확인할 길이 없네.